아직도 대낙을 900원에 받아? 이제는 700원이야. 추가금 없이 무조건 700원. 검색창에 심플 대낙을 검색해주세요. 65등 갈 길이 멀다. 일단 3000점부터 넘읍시다. 오늘은. 위로 나이스. 아씨. 와, 얘 니어로 들어가? 어? 아씨. 아니, 야, 위에 좀 답답해. 와, 이게 또 쫄로 가? 아, 첫판 졌네. 아니. 와, 씨. 아. 와, 이거 막았는데, 씨. 아. 차면 들어가네, 씨. 아, 나 시작부터 2연패 받고 시작하네. 볼이 와야 할 맛이 나지. 챔스. 오케이, 일단 첫 골. 오케이. 오케이. 아르나우토비치. 오케이. 어? 차는 척 들어가. 오케이. 짧게 주고 여기서 1득골로 불렀지. 오케이. 야, 내가 때렸는데. 내가 때렸다니까. 아니, 수비 대형이 깨졌어. 아, 진짜. 아, 키컨 할걸. 와, 아니, 씨. 아. 오케이.
아이고, 역동작 걸렸다. 야, 개쉽게 먹히네. 너도 보여줘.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3000점 돌파. 이젠 다음 목표는 3100점. 아, 이 판 이겨야 되는데. 오케이. 끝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야, 이거 낮은 슛 향상 좋다니까, 이거 훈련 코치. 첫골 좋구요. 퍼거슨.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다 알아봐 주시네, 닉네임으로. 나이스. 오케이. 내 파울도 아니었네. 와, 퍼거슨 봐라 진짜. 내 꼴찌 아닌가? 나이스. 오케이. 어차피 이마를 깔 거면은. 아, 이 매칭은 진짜 개 최악이다, 최악. 팀 좋고 잘하는 형님이 레전더리 리그다? 와, 이거 어떻게 막냐고. 오케이. 오케이. 사나브리아 토비도 맞지? 아, 또 봉훈이 형 아니야? 아, 왜 낮아졌어 점수가? 아, 이씨. 오케이.
이 미친. 야, 그 코앞에서 못 넣냐 그걸. 와, 다행이다. 나이스. 난 분명 자세를 잡고 찼는데, 근데 애초에 아, 와, 개 잘했다 이거. 와, 아니 너무 세. 야야야. 와, 진짜. 아, 씨. 아, 아, 네. 아, 씨. 오케이. 아, 도르마무 오지네. 하, 일단 오늘 목표는 진짜 원래 한 3100점 딱 넘으면은 오늘 목표는 3180이다 하면서 차근차근 올리려 했는데, 내가 볼 때 진지하게 목표를 3100점으로 그냥 잡아야 될 것 같네. 오늘 목표는. 나이스. <laughs> 퍼거슨. 와, 얘 기가 막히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이게 바로 볼로냐 푸스카스. 이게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왈라가 뭐야? 맛없는데. 오케이, 3100점 뚫었다. 이어서 가봅시다. 나이스. 가자. 오야야, 깜짝이야. 야, 앞으로 찼는데 씨. 그래, 하이쿵 씨 말대로 이해하려 하지 말자. 아우 씨. 오케이. 약간 그때그때 정하는 스타일이라. 오케이, 나이스. 넣어야 된다 유민아. 오우 씨, 깜짝이야. 그냥 닭가슴살에 컵누들 많이 사가지고 그냥 그것만 먹을까 고민 중입니다.
나이스. 퍼거슨 첫골 좋고. 오늘 상대 기만 많이 안 하시네요. 평소엔 했나요 제가? 오케이. 나이스. 와, 막히는 줄. 오케이. 아, 이거 슈폼 미치겠네. 나이스. 와, 이거 언제 올리냐? 그럼 22점 남은 거네. 22점. 근데 오랜만이긴 하네. 1, 2등 동시에 찍은 거. 그러면 22점? 아, 뭔가 무서운데? 아니, 뭔데? 오케이. 와, 아니 진짜 뭐 ZS 타겟팅 왜 이러냐 이거? 아, 제발. 오, 왜 이렇게 잘해, 씨. 와, 이거 한 번 더 주네? 와. 좋아, 소리아노. <laughs> 죄송합니다. 기회를 주세요. 아, 피해. 오케이, 나갔다. 와, 씨. 오? <laughs> 뭐야. 야, 점수 개 많이 주는데 뭐야? 오, 되게 얼떨떨한데? 아유, 뭐. 야, LH는 풀에 한 3시즌 해도 못 찍더니만 무슨 뭐 하루 만에 끝나냐? 아니, 야, 잠깐만, 분량이, 아, 잠깐만. 아니, 분량이 이거, 아씨. 그러면 또, 뭐 도전을 이어갈지 아니면 뭐 새로운 팀, 아, 이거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냥 뭐 이걸 더 이어갈지 1등을 아니면 뭐 다른 팀을 할지는 제가 고민해서 오겠습니다. 또 보고 싶은 비주류 팀 있다 하시면 1조 정도로 또 이제 댓글에 많이 적어주시면 바로 1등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종 안 하죠.